할렐루야. 네. <laughs> 할렐루야 하면 아멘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laughs> 할렐루야. 네. <laughs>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얼마나 기억하실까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얼마나 기억하실까? 이 본문에는 이방인인 이달리아 백부장 고넬료에 대하여 소개하면서 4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방인인 고넬료의 집에 사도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또 그 온 집안이 또 구원받는 그런 역사가 사도행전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들 외에 이방인에게 처음으로 구원의 역사가 또 성령의 역사가 임하신 그 사건이 바로 이 고넬료 가정에 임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스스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얼마나 기억하실까라는 그런 질문들을 해봅니다. 그럴 때마다 참 부끄럽고 개수될 것이 별로 없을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이 들면서 마음에 또 조바심이 생기기도 하고, 지금 이 시대를 보면 주님이 오실 날이 참 가까워 왔다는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주님 앞에 섰을 때 정말 아무것도 어떤 열매도 없이 주님 앞에 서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무리 내가 어렸을 때 뭐 교회도 다녔고 내가 모태신앙이고 찬양단도 열심히 했었고요, 성가대도 했었고 제가 여성교회 봉사도 했었고 제가 이런 것들을 막 주님 앞에 나열하더라도요, 하나님께서 네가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도무지 기억에 나지 않아 라고 말씀하신다면 사실 우리의 신앙생활은 헛된 것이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성경에서는 우리의 인생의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계수하시는 그 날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굉장히 희박한 가능성입니다. 그러나 예를 드는 거예요. 자, 한 동네에 같은 해에 태어난 남자가 둘이 있어요. 근데 똑같이 교회를 다니고 똑같이 청년부 또 서리집사도 받고 안수집사도 받고 장로도 되고 또 기관도 맡아서 하고 또 어느 비슷한 정도의 생활 수준으로 이렇게 살아가다가 똑같은 해에 같이 죽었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럴 가능성은 없습니다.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그러나 가정이에요, 가정. 네. 그렇게 살았다고 하더라도 똑같이 교회에서 이제 외부 사람들은 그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같이 교회를 다녔던 사람들은 야, 이 두 사람은 참 정말 이렇게 의좋게 같이 이렇게 교회를 다니면서 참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은 그러한 친구로서 그렇게 삶을 살았던 것 같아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시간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 안에서 행한 것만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고 계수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방금 찬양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예배를 드리잖아요. 근데 이 시간이 종교적인 시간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시간을 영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설교하는 설교자도 마찬가지죠. 제가 앞에서 아무리 좋은 말을 하더라도 영 안에서 하지 않으면요, 하나님 앞에 1도 기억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밖에 나가서 우리가 아무리 복음을 전파하고 선한 일을 하고 구제를 하고 하더라도 영 안에서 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 앞에 1도 기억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 안에서 행한 것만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이 두 사람이 똑같은, 겉으로 봤을 땐 똑같은 삶을 살다가 똑같은 해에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고 갔지만 두 사람을 평가할 때 하나님의 평가는 많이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충성된 일꾼으로 많은 날수를 하나님께서 계수하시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나의 종교적으로 나의 열심으로 했던 모든 것들, 나의 생각 안에 나의 경험 안에서 했던 모든 것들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기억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어떤 신앙의 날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영 안에서, 믿음 안에서 행하였는가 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목사인데요, 내가 선교사인데요, 내가 권사인데요, 내가 집사인데요, 내가 청년 회장인데요. 아무리 주님 앞에 이야기해도요, 주님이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면 아무 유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믿음 생활 가운데 계속 점검해 봐야 되는 것은 이것이 지금 내가 영 안에서, 믿음 안에서 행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것을 점검해 봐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순간순간 우리가 살아내면 하나님 앞에서 계수되는, 기억되는 그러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한 다섯 가지 정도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볼 텐데요. 첫 번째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다른 사람을 넘어지지 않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지 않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절부터 2절 말씀에는 아주 무시무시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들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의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예. 연자 맷돌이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래서 이 연자 맷돌은요, 아래 이렇게 크고 무거운 맷돌이 있고 또 그 위에 바퀴처럼 생긴 맷돌이 짐승에게 이끌려서 빙빙 도는 형식으로 곡식을 곱게 가는 맷돌입니다. 이 지름이 120에서 한 150cm 정도 된다 그래요. 그리고 무게도 많이 나가는 것은 1톤에 가까운 그런 무게가 나간다고 합니다. 이걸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상상을 해보셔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목에 이 연자 맷돌이 묶여가지고 바다에 던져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불가항력적인 그 힘으로 그냥 바다 깊은 곳에 빨려 들어가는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저는 이 말씀이 너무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계속 점검하고 또 어찌됐건 시험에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나 이 목사라는 자리가 어떻습니까? 시험에 들게 하기 아주 딱 좋은 <laughs> 그런 자리죠. 무슨 한마디만 잘못해도 시험에 들게 되고, 또 표정만 잘못 지어도 시험에 들게 되고, 또 제 의도와 상관없이 또 찾아서 시험에 드시는 분들도 있는 거죠. 제가 한번 그런 경험이 있어요. 한번 지나가다가 이제 장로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가다가 어떤 권사님이 인사를 했는데 제가 못 받았대요. 그리고 이제 그 한참 지나고 나서 오후에 이제 그 권사님을 봤는데, 원래는 이제 저에게 굉장히 친절하게 대해주셨던 권사님인데 저를 탁 보시더니 눈을 탁 피하고 막 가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느낌이 쎄해가지고 따라갔습니다. 따라갔더니 그 권사님이 자기가 상냥한 얼굴로 미소를 머금고 저에게 이제 인사를 했는데 제가 그 인사를 받지 않고 그냥 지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어떻게 그렇게 무시할 수 있냐 그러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습니다. 지금 권사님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어디 정신이 팔려가지고 잠깐 이 신경을 못 쓴 거지 절대 제가 권사님을 무시하거나 제가 그러지 않았습니다 라고 그렇게 했던 그런 경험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됐건 저는 사역하면서 진짜 무서운 게, 두려운 게 성도들이 시험에 들게 하는 것이 정말 두려워요. 그때마다 이 연자맷돌을 생각합니다. 얼마나 끔찍해요. 이 연자맷돌이 목에 둘려서 바다에 던져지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의해야 할 것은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내가 반응하면요, 시험에 들어요. 내가 반응하면. 그러나 누가 반응해야 돼요? 내 안에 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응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 기회를 드리고 그분이 반응할 수 있도록 할 때 우리는 시험에 들지 않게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시험에 잘 드는 분들이 또 시험에 잘 들게 해요. 그리고 나만 시험에 들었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계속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나의 이 말이, 나의 이 행동이, 나의 이 표정조차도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게 하지 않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계속 점검해 봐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계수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시험에 들지 않게 하는 것. 두 번째는 항상 용서할 준비가 우리 가운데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3절 4절 말씀. 아이고, 3절 4절 말씀이 네, 어디로 갔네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우리는 언제든지 기꺼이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 생활에서 다른 사람을 용서한다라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죠. 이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의 깊은 심령에서부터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 상처가 있으면 그 축복을 누릴 수 없어요. 근데 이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우리 가운데 상처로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온전한 축복을 누리는 그 통로를 내가 막고 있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용서라는 영어 단어가 뭐예요? 네. <laughs> 네. 진짜 몰라요? <laughs> 용서라는 단어 뭐예요? Forgive죠. Forgive. 네. 근데 forgive가 이제 용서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또 이 용서하다, 사면하다 그런 의미의 단어가 있는데요. 릴리즈라는 표현이 있어요. 릴리즈라는 표현. 릴리즈는 무슨 말이냐면 놓아주다, 풀어주다, 사면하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내 마음의 감옥에서 그 사람을 놓아주는 것이 바로 용서인 줄 믿습니다. 이 감옥을 관리한다는 것은 굉장히 힘이 들어요.
이 사람이 도망갈까 봐 지켜야 되죠. 때 되면 밥 줘야 되죠. 운동시켜줘야 되죠. 또 일해줘야 되죠. 또 뭐 아픈 데 있는지 체크해야 되죠. 감옥을 관리한다는 건 굉장히 이게 많은 에너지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 마음 가운데, 내 마음의 감옥에 그 사람을 가두고 있는 것이 바로 용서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용서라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해서 용서해야 하기도 하지만 나의 어떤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그 사람을 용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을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이 있죠. 예. 도저히 이 사람은 내가 절대 용서할 수 없어 라고 우리 마음 가운데 그렇게 생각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을 위해서 용서하지 못한다 하면 나를 위해서라도 그 사람을 내 마음의 감옥에서 놓아줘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용서하지 못해서 쓰고 있는 그런 에너지를 우리가 주를 위해서 그 사람을 용서하고 주를 위해서 우리가 사용할 때 그런 시간들은 하나님 앞에 계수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영과 혼과 몸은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감옥에서 그 사람을 풀어줄 때 우리가 또 건강의 축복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성인병의 원인을 뭐라 그래요? 스트레스가 원인이라고 그래요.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돼요? 잠도 잘 못 자고 신경 쓰니까 계속 피곤하고 그러다 보면 또 육신의 질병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마음의 질병이 바로 육신의 질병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마음의 질병이다. 그래서 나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그 사람을 기쁨으로 용서할 수 있어야 돼. 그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없다면 나를 위해서라도 용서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시간을 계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세 번째는 우리가 항상 믿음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5절 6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우리가 구원받고 주님 안에 있게 되면 더 이상 우리에게는 우연이란 단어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고난의 환경과 어려운 환경이 있을지라도 이것이 변하여 나에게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믿음으로 반응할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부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현실을 현실로 바라보고 현실을 지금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은요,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건 그냥 인정하는 거죠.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근데 믿음은 뭐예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 뭐라고 말씀하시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실제화시키는 능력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을 믿는 거 누구나 다 할 수 있죠. 믿지 않는 사람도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무엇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 나에게 있습니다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계신 성령이 보이셔요? 근데 믿어지셔요? 이건 아멘 하셔야죠. 내 안에 성령이 계신 믿어지셔요? 여러분, 제 안에 성령이 계신 거 믿어지셔요? 저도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신 게 믿어져요. 보이지 않지만 믿어져요. 믿음은 뭐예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후에 천국에 가보셨어요? 천국 봐보셨어요? 근데 믿어요, 안 믿어요? 여러분, 왜 믿음 생활해요? 천국 소망 때문에 믿음 생활하는 것이잖아요. 보이지 않는 천국을 믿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이셔요? 안 보여. 근데 믿어져요. 예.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 믿음으로 반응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믿음으로 여기시고 또 우리 가운데 그날을 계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네 번째는 무익한 종의 자세로 우리가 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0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분과 함께 또 하나님의 종이라는 그러한 신분, 두 가지 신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을 누려야 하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충성되게 하나님 앞에 봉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 귀하게 놀랍게 사용받았던 이 위대한 사도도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은 다른 누구보다도 많은 수고와 헌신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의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이 큰 축복인 줄 믿습니다. 사용하여 주심에 감사하며 또 겸비함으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리는 것이 바로 믿음 생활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무익한 종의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섬길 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용하시고 또 그 시간들을 하나님의 시간으로 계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가끔 집에서 이렇게 요리를 할 때요, 칼집에 칼이 이렇게 여러 개 꽂혀 있지만 꼭 쓰고 싶은 그런 칼이 있어요. 이게 막 비싸고 막 무슨 금으로 된 칼이 아니어도요, 싸구려 칼이어도 내 손에 익은 그 칼이 있어요. 그래서 설거지통에 이 칼이 담겨져 있으면 씻어서라도 그것을 쓰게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어떠한 잘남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익은 거룩한 도구로, 그래서 무슨 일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실 때 하나님께서 아, 이것은 박상준 목사에게 맡겨야 되겠다, 제가 뭐 능력이 있거나 잘났거나 뭐 달란트가 많거나 그렇지 않지요. 그러나 아, 얘는 내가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야. 그런 무익한 종의 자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무리 성능이 좋고 그래도요, 뭐만 시키면 툴툴거리고 또 불평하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지 않으셔요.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있고 내가 아무리 능력이 많고 내가 아무리 그렇더라도 스펙이 좋다 하더라도 뭐만 시키면 아, 이거 아닌데, 아, 이거 하기 싫은데 그러면서 또 하는 분들 있죠. <laughs> 그렇게 억지로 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사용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칼집은 칼집에 꽂혀 있을 때 역할을 다하는 게 아니라 칼집에서 뽑혀 나와서 무엇인가를 썰 때 이것이 역할을 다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뽑혔다라는 것이 은혜인 거예요. 목적에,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쓰임받는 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우리 인생의 끝까지 우리가 지켜야 하는 태도는 무엇이냐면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러한 태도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시간들을 계수하여 주시고 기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항상 감사의 표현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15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10명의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어요. 나병이라는 것은 문둥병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나 나병 환자 10명 중에 오직 한 사람만이 그를 치료하신 분을 기억하고 돌아와 그분께 감사함을 드렸습니다. 참된 신앙인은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서로 감사할 때 그 공동체에는 또 활력이 있고 생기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의 입술에는 감사가 끊이지 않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잊어버렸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주위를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에게 수만 가지의 감사의 제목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요, 한두 가지의 결핍에만 집중하는 참 못된 습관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많은 것들을 우리 가운데 예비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나와서 3층까지 올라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래도 건강한 관절을 우리 가운데 주셨잖아요. 걸을 수 있는 힘을 우리 가운데 주셨잖아요. 지금 누구는 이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어서 인공호흡기를 끼고 있는 사람도 있는 거죠. 눈을 뜨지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함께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입술이 있고, 또 들을 수 있는 귀가 있고, 볼 수 있는 눈이 있고, 또 걸을 수 있는 다리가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또 주위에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위해 중보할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감사의 제목들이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을 다 차치하고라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을 영벌에서 영생으로 옮겨주셨다. 이 이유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순간순간 1분 1초 계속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입술 가운데 감사가 있을 때, 불만이 아니고 불평이 아니고 우리 입술 가운데 감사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들을 계수하여 주시고 기억하여 주시고 인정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입술 가운데 계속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요, 그렇게 고백하면 감사할 일들을 하나님께서 더 많이 보내주셔요. 더 많이 우리 가운데 부어주셔요. 그래서 입술이 감사하는 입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수하시는 날이 따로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 안에서, 믿음 안에서, 영 안에서 행한 것들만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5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저에게 시험 드신 분들 있으시면 용서해 주시고 <laughs> 저도 최대한 여러분들 시험에 들지 않도록 잘 이렇게 영 안에서 민감하게 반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또 시험 들 만한 어떤 거리들을 주지 않아야 된다. 또 나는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절대 시험에 들지 않겠다. 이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 시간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신다. 두 번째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순간순간 계속 용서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들을 계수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제사 드리러 왔는데 제사 드리러 오다가 형제들과 화해할 일이 생각나거든 가서 먼저 화해하고 와서 제사 드리라고 말씀하셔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용서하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받으시고 또 그 시간을 계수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또 세 번째는 항상 우리가 믿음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영 안에 거하며 믿음을 사용할 때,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믿음이다. 그 믿음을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들을 기억하시고 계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네 번째는 무익한 종의 자세가 우리가 평생 하나님 앞에 섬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교만하게 되죠. 특별히 이제 목사들이 이렇게 교만하게 되죠. 또 이렇게 뭐 성도들이 지금 이렇게 성도님들이 별로 없지만 성도님들이 많아지면 또 막 목사님들이 막 섬기고 막 이러면 사람이 이렇게 교만하게 돼요. 또 목사님 이렇게 막 또 이렇게 하면 교만하게 돼요. 그래서 끝까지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런 믿음의 자세가 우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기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상태가 어땠냐라는 것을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가운데 체크하실 거예요. 내가 예전에는 겸손했는데요, 주님 만나기 바로 전에 교만해졌으면 주님께서 우리를 평가하실 때 그냥 교만하게 평가하시는 거예요. 끝까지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다시 한번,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생활 끝까지 이 말씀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가운데 감사의 표현이 날마다 있어야 된다. 이 구원에 대한 감사가 얼마나 놀랍습니까? 영벌 가운데 사단과 함께 영원히 저주받고 죽지도 않는 죽음을 계속 죽어가는 것이 이 영벌이에요, 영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를 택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우리 가운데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는 평생 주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입술에 감사가 많습니까? 아니면 불평이 더 많습니까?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 불평하는 입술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으셔요. 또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고 우리 입술이 감사하는 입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함께 나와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의 삶을, 인생을 기억하실까라는 질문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을 시험에 들지 않게 주여 순간순간 깨어있게 하시고, 또 마음 가운데, 마음의 감옥 가운데 있는 그 사람을 풀어줄 수 있도록 용서하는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고, 또 순간순간 보이지 않는 것을 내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일평생 무익한 종의 자세로 주님 앞에 헌신하며 봉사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안에 날마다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하는 입술 가운데 또 축복으로 부어주시는 주님을 충만하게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